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 최근에 제가 인터넷 돌아다니다 보니까 결혼 후에 느끼는 가전제품 베스트 worst 이런 글을 읽어봤는데 굉장히 공감이 가기도 하고 이건 좀 나랑 다른데 하던 내용이 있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유부남이 뽑은 가성비 가전 top3, 무쓸모 가전 top3. 바로 베스트부터 가보면요, 베스트 1 바로 식기세척기입니다. 진짜 개강추, 꼭 사세요. 그냥 두 개 사세요. 는 아닌가? 신혼부부가 하하호호 좋다가도 언제 싸우는지 아세요? 집들이 할 때 싸웁니다. 이게 집들이까지는 재밌어. 굉장히 좋은데 친구들이 가면 설거지하고 치울 거 엄청 많거든요. 그거 다 누가 치워? 남편이랑 아내랑 치워야죠. 근데 그런 집들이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친가, 외가, 친구들, 직장 동료 매번 하다 보면 이제 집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식세기를 사두면 식세기는 진짜 가정의 평화를 지켜줘요. 먹은 접시나 그릇 그대로 그냥 식세기 배치만 해주고 돌리면 진짜 깔끔하고 뽀득뽀득하게 청소가 됩니다. 저도 식세기를 굉장히 오래오래 쓰고 있는데요. 식세기 좋다고 얘기할 때마다 항상 듣는 말이, 야, 식세기 불편하지 않냐. 식세기에 결국 애벌 설거지해서 넣어야 되는데 그럴 바에 그냥 설거지를 하고 말지 란 말을 듣거든요. 근데 이건 식세기를 안 써보거나 진짜 옛날 식세기만 써보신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애벌 설거지라는 게 별거 없고요. 그냥 물로 큰 음식물 찌꺼기 이렇게 쓱 해서 넣어주면 되는 정도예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설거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식세기 불편하다고 그냥 손으로 하고 말지라고 하는 분들이 간과하는 게 하나 있는데, 설거지 그렇게 했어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말려야 되죠. 어딘가 널어놓고 물이 뚝뚝뚝뚝 떨어진 걸 봐야 됩니다. 그 상태로 아예 건조기가 따로 있으면 모르겠는데 보통은 싱크대 근처에 외부에 노출된 상태로 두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서 돌아다니던 먼지들이 다 그릇에 묻습니다. 근데 요즘 나온 식세기들, 특히 제가 쓰고 있는 LG트루스팀 요거 같은 경우엔 스팀 기능이 있어가지고 밥알 눌러붙은 것까지 불려가지고 뽀득뽀득 씻어줍니다. 그리고 호스가 다 돌아가면 얘가 알아서 고열로 이 안에 있는 애를 말려준 다음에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자동 건조까지 완벽하게 시켜줘요. 자기 전에 해놓고 다음날 일어나보면 깔끔하게 말라있습니다. 집에서 요리를 일주일에 3번이라도 한다. 그럼 무조건 사세요. 진짜 후회 안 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LG트루스팀, SK 매직 식세기 등 다양한 브랜드가 있는데요. 가장 사용자 평점이 높고 저도 정말 만족하며 쓰고 있는 건 LG 트루스팀이에요. 최신 걸 구매하면 100만원이 훌쩍 넘어가니까 비추드리고요. 한 세대나 두 세대 전 모델 구매하시면 100만원 이하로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 진짜 얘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꼭 사셔야 돼요. 초창기 로봇 청소기들은 엄청나게 멍청하고 엄청 비쌌어요. 계속 부딪히고 어딘가에 껴있고 그래서 막 답답해. 안 쓰게 돼. 근데 요즘 나온 로청 같은 경우에는 50만원 미만인데도 불구하고 물걸레 기능 있는 2in1 제품 많고 심지어 먼지통까지 셀프로 비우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게 매해 매해 해를 거듭할수록 더 좋아져. 가격은 더 다운되고. 저는 다이나킹 R8인가 엄청 초창기 모델을 썼었거든요. 초창기 제품이라서 가끔 이 매핑이 날라가. 사물 배치가 어떻게 돼 있고 이런 매핑이 그냥 계속 날아가 버려. 한 달에 한 번꼴로 계속 날아가. 정말 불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만족스러우니까 가족들한테도 친척들한테도 새로 나오는 모델 계속 추천하고 선물로 주기까지 했었어요. 가끔씩 에러가 있고 가끔씩 말을 잘 안 듣지만 가장 중요한 거, 내가 나가 있을 때 얘가 혼자 청소한다는 거거든요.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돌아오거나 아니면 여행 갔다가 돌아오면 집이 깔끔하면 좋잖아요. 근데 깔끔할 리가 없죠. 누가 청소 안 해주니까. 집에 딱 돌아오면 어지럽혀져 있고 더럽습니다. 그럼 기분이 안 좋아져요. 피곤하고. 그런 피곤한 상태에서 청소를 안 돌리면 다음날 또 피곤하고 또 짜증나. 그런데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는 예약만 걸어두면 알아서 우렁각시처럼 청소를 싹 해주니까. 물론 사람에 비해서 완벽하게 해주진 못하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살 수 있게 해주니까. 다만 바닥에 뭐가 널브러져 있거나 전선 같은 게 있으면 그건 좀 정리해주고 돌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야. 별거 아니죠. 정말 만족도가 높아요. 다음 세 번째, 비데입니다. 비데는 뭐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비데를 안 쓰다가 비데에 빠진 분들이 있어도 비데를 쓰다가 비데 싫어 라고 비데를 철거하시는 분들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여성분들은 당연히 비데를 쓰시는 게 훨씬 위생적이고 청결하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비데를 쓰는 게 그 응꼬 건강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비데는 별로 많은 기능 필요 없고요. 그냥 딱 하나 엉따만 있으면 돼요. 변좌. 보통 비데 같은 경우에 10만원대에 팔리고 있거든요. 제가 샀을 때보다 가격대가 조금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제품마다 뭐 별 큰 기능 차이는 없어요. 그냥 물로 쏴주고 닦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좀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셔서 꼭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웬만한 다른 가전보다 만족도가 높아요. 자, 이렇게 쓸만한 정말 가성비 좋고 만족도 높은 가전제품들의 공통점은 더러운 걸 닦아주는 가전들이었어요. 그런 면에서 세탁기는 너무 당연한 거라 추가를 안 했고, 그런 면에서 건조기도 저희 집에는 건조기가 없는데 아파트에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건조기가 있거든요. 그걸 저는 자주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아직 혼수나 이런 걸로 가전제품 안 하셨다, 건조기 고민 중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건조기는 무조건 넣으세요. 필수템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worst 3입니다. worst 제품들의 공통점부터 말해보면요, 얘들은 자주 안 써요. 가끔 써. 근데 자리를 엄청 차지. 이런 애들이 worst입니다. 첫 번째, 안마의자. 안마의자. 진짜 제가 너무 만족하고 잘 썼지만 최근에 이제 우리 집에서 방출됐어요. 방출되고 저기 천안에 계시는 저희 이모님한테 갔습니다. 얘가 너무 좋은데 진짜 제일 난감해요. 작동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물론 그 작동 소리가 나한테 들리는 건 아니에요. 나는 안 시끄러워. 난 좋아. 행복해. 근데 밑에 집으로 갑니다. 이게 공용주택에서 쓰면 진짜 답이 없어요. 그냥 쓰면 절대 안 되고 아래에 굉장히 두꺼운 뭐 메모리폼 같은 거 있잖아요. 층간소음 방지 매트 같은 거, 그런 거 한 2개 정도 깔아놓고 쓰셔야 돼요. 아니면 밑에 집에서 전화 옵니다. 그리고 얘가 쓸 때는 굉장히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 그런데 안 쓸 때, 안마의자 하루에 얼마나 하겠어요? 진짜 많이 쓴다고 하면 30분에서 1시간? 근데 그거 말고 나머지 시간은 얘는 그냥 계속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고, 요즘 안마의자들은 이렇게 그냥 앉아만 있는 게 아니라 누워있을 수 있는 무중력 기능, 틸팅 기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너비가 필요하고 크기가 커졌어요. 그 상태로 하루 23시간 이상은 계속 가만히만 있으니까 거기 뭐 두지도 못합니다. 우리 턱걸이 같은 거 옷이라도 걸어두지, 얘는 옷도 못 걸어둬. 그래서 웬만하면 안마의자를 사시기보다는 안마 같은 게 필요하다, 스트레칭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 세라젬이나 누가 의료기처럼 접어둘 수 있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을 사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런 게 너무 비싸다 그렇다면 제가 최근에 리뷰한 그 샤오미 에어 스트레칭 매트리스 있거든요. 그거 굉장히 좋습니다. 가성비 좋고요. 접혀서 자리도 안 차지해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런 걸 차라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에어프라이어가 진짜 얘도 좀 애증인데 굉장히 좋아요. 다양한 요리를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 거면 일단 용량 큰 거 사세요. 저 같은 경우에 3리터짜리나 샀거든요. 3리터 이하는 닭가슴살 2개도 안 들어가요. 그냥 만두 딱 4개 <laughs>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뭐 요리를 웬만큼 해먹고 싶어도 아쉬워요. 얘는 용량이 아쉬워. 근데 그렇다고 또 큰 거 사기엔 웬만하면 에어프라이어는 5리터 이상 되는 거 사야 되거든요. 근데 5리터 이상 되는 건 너무 커 진짜. 식탁이나 아니면 뭐 주방 어디 한 켠에 둔다 하면 거의 이 크기가 후라이팬 제일 큰 거급? 진짜 너무 그래요. 근데 우리 그런 튀김 요리 매일 해먹는 거 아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 구석에다 박아두고 싶은데 박아두기에도 너무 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아무리 깔끔하게 쓴다고 해도 그 안에 기름때가 끼거든요. 종이 호일 이런 거 잘 해도 기름이 흘러내려요. 안쪽도 닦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매번 잘 닦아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안에 기름때가 정말 잘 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고기 같은 거 잘못 눌러붙으면 잘 안 떼집니다. 근데 제가 결혼하고 요리도 항상 자주 해먹다 보니까 느낀 게 튀김 요리는 웬만하면 사 먹는 게 우리 모두에게 평화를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얘는 worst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아직도 안 사고 있고 앞으로도 절대 안 살 것 같은 가전이에요. 바로 TV입니다. 결혼하기 전엔 저희 집에 TV가 있었고 외출하고 돌아오면 항상 가족들이랑 TV를 보면서 밥을 먹거나 뭐 이야기를 하는 게 당연한 일상이었는데요. 근데 결혼하고부터는 별 생각 없이 TV를 안 샀어요. 그래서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TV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TV를 좀 잘 안 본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진짜 TV가 필요가 없더라고요. 보고 싶은 건 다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 이런 거로 보니까 그냥 아이패드나 노트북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TV 전혀 필요 없고 가끔 이제 본가에 돌아와서 TV를 켜도 뭘 봐야 될지도 모르겠어. 다 광고만 나오는 것 같아. 재미가 없어. 그런데 당연히 TV가 있으면 그걸로 이제 큰 화면으로 영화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좋긴 하겠지만 얘도 사실 안마의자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안 볼 땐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 아무리 벽걸이를 벽에 붙여놓는다고 해도 벽 한쪽이 다 TV니까 인테리어에도 크게 예쁘지 않은 것 같고 틀어놓으면 모르겠지만 꺼둘 때는 커다란 검정색 화면이 한쪽 벽을 꽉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집안 분위기를 죽이기도 하는 것 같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애가 엘리베이터에 있는 그 광고 있죠. TV 광고 움직이는 거. 그런 영상이나 길거리 전광판 보면 눈이 막 돌아가. 2살짜리인데도 그걸 보면서 가만히 이러고 있어요. 확실히 이게 좀 TV라는 게 옛날에 그 바보 상자라는 얘기 있듯이 그냥 멍하니 보게 되는 그런 마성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애기도 언젠가 TV를 보게 되겠지만 될 수 있는 집에는 TV가 아예 없는 환경으로 조성해버리면 TV는 가끔씩 뭐 어디 딴 데서 보는 거 이렇게 좀 느끼게 하고 싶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TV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다. 물론 오늘 얘기한 거는 다 그냥 제 주관적인 거고 제가 느꼈던 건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느낀 것도 다를 수 있겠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좀 정말 좋은 가전 아이템이 있다 이런 거 있으면 좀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구매를 해보고 써보고 다음 시간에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